예, 이십팔 강은 제이는 예수님의 약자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과 팔일은 성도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 이런 내용들은 다른 목사님도 예, 알고 있어요. 내가 깨달은 그런 말씀도 그 있지만 다른 분들이 깨달아서 에, 만들어 놓은 것도 중요한 것들은 제가 여기 도표에 옮겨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다 내 것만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제 그 중급반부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중급반부터 이거는 이건 초급반이기 때문에 초급반에서 다른 목사님들도 그 깨달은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목사님 앞으로 가시면 뒤로 가. 뒤로 가셔. 뒤로
음, 사, 사진 찍은 다음에 이거를 에, 유수연 선교사님 이, 이거를 여기서 끊고서 다시 또 시작을 하세요.
여기 보여요?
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게 생방송이에요. 실시간.
아, 생방송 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편집할 때 다 잘라야 돼.
음.
이십, 이십, 이십 이렇게 잘라서.
음, 이십팔.
그, 그렇게 말하면
예. 우리 본문 읽어봅니다.
예루살렘
본문은 <clears throat> 에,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에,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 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벤 나무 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가시니라. 아멘. 에, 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죠. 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는데, 예, 본격적으로 이제 예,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는 거예요. 사역을 시작하시기 위해서 이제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을 공생애의 삶을 삽니다. 공적인 삶을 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공적인 삶을 지금 예수님이 시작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하시는 일들, 그 일들이 팔 일 동안 하시는 그 일들이 무엇이었나? 근데 이것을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할렐루야. 구체적으로 한번 이제 들어가 봅니다. 네, 서론 봅니다. 예수님은 일주일의 사건을 통하여 성도의 구속사를 보여주고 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구속사를 보여주고 있다. 성도의 구속사를 보여주고 있다. 네. 두 번째, 구원받을 자가 진행해야 할 길. 구속, 구원을 받은 자가 진행해야 될 길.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금 구원 받았잖아요. 그럼 받았으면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팔 일 동안 하신 이 사건, 이거를 우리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피할 수 없는 길이다. 예. 못 피해가요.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아멘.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예, 우리는 예루살렘에 입성했냐 안 했냐 <laughs> 이걸 한번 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예? <laughs> 예루살렘에 입성도 안 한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음. 음. 예. 요거 하나 할 때마다 찬송가 하나씩 부르고 하시라고 찬송가 다 찾아두었습니다. 예.
백삼십삼 장.
예. 첫 번째, 예루살렘 입성. 예루살렘 입성. 예. 예루살렘 입성인데 요거는 교회 출석하기.
백삼십일.
예. 교회 출석하기. 예수를 믿긴 믿는데 교회는 안 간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입성 안 한 겁니다. 예. 두 번째는 예, 성전을 청결케 하셨다. 예수님이 노끈으로 막 채찍을 만들어가지고 돈 바꾸는 사람들 그 상을 막 들러먹고 노끈 채찍을 그걸 사람들을 막 그냥 내쫓으신 거예요. 그거 노끈 가지고. 그런데 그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열심히 성전을 집어삼켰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막 하다 보니까 이게 바깥에서 그거 돈 바꿔가지고 그래가지고 미리 준비해가지고 와야 되는데 거기 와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에 살던 사람들이 예, 그 절기 때가 되면은 예루살렘으로 다 모입니다. 그럼 모이면은 거기서 이게 돈 바꿔주고, 예? 그 다음에 뭐 가난한 사람들은 뭐 비둘기라도 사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니까 그 비둘기 거기 와서 사느냐고 막 이렇게 그런 게 성전 안에서 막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그런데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같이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조차도 바깥에서 다 준비해가지고 그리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걸 우리의 신앙에 적용을 해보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데 교회 가가지고 호주머니에서 빼가지고서 봉투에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그 가져, 그게, 예, 그거 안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집에서 준비를 싹 해서 빳빳한, 예? <laughs> 돈으로 좀 준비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 와서 하지 말고 그렇게. 예. 그리고 뭐 교회 사가지고 오는 것도 그냥, 예? 예, 그렇게 주일날만 저기 가가지고 그게 사서 그게 가져오지 말고 미리 준비해 놨다가, 예, 그래서 가져오는 그런 신앙으로 바꿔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예, 그래서 회개하여 마음 성전 만들기, 회개하여 마음 성전 만들기. 예, 정결케 하는 거, 이거는 예, 성전을 청결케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그렇죠?
아멘.
예, 우리가 성전이니까 성전을 예, 정결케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거예요. 회개. 회개에는 회개에는 에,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내 회개에 관한 그 도표를 그려놨는데 그 방법이 있어요. 나중에 다룰 때가 오면 다루겠습니다. 예. 이게 사람이 성품적으로 회개해야 되고 지식적으로도 회개해야 되고, 예? 성품적으로 회개해야 되고 지식적으로 회개해야 되고, 예? 감성적으로도 회개해야 된다 이거예요. 이게 사람이 회개할 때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 회개합니다. 끝. 이러면 안 된다 말이에요. 예? 회개할 때 정말로 그냥 가슴을 치고 가슴을 찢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진정성을 좀 가지고 그걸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말이에요. 예? 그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지. 아, 그냥 나 이거 잘못했습니다. 저거 잘못했습니다. 말로만 그냥 하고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 마음을. 마음까지 이게 동요가 돼야죠. 이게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는. 예? 그 다음에 행동까지 변화돼요. 행동까지. 예? 그 회개는 그렇게, 예? 방법론에 있어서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식적으로도 회개하고 성품적으로도 회개하고, 예? 이 감성적으로도 회개해야 된다. 눈물 콧물 다 흘려가면서 회개해야 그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회개가 아니겠느냐. 아멘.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과부의 두레돈 사건입니다. 과부의 두레돈 사건. 이거 뭐 연단 가운데서 물질 떠나는, 예, 그런 마음, 주인 바꾸기예요. 물질을 주인으로 섬기던 사람이 이제는 물질을 주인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바꿔지는 그런 역사가 이게 두렙돈 사건입니다. 두렙돈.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겠다 하면, 예? 나귀도 그냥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겠다, 주께서 쓰시겠다 하면 그냥 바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여인이 뭘 깼어요? 옥합 깼잖아요. 옥합. 그 옥합 깨는 그 신앙이 그게 뭐냐? 그게 주인 바꾸는 거예요. 물질을 그걸 주인으로 가지고 있다가, 에? 이게 주, 주님보다 이게, 이게 더 필요하지 않다. 이건 주님을 위해서 써야 된다 하고 이게 바꿔지는 신앙, 바꿔지는. 예? 지지난주인가요? 제가 그 말씀 전했죠? 예, 물질을 주인으로 섬기는 삶이란, 예? 거기에 대해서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망한다, 망한다. 예? 시험에 빠지게 되고, 예? 올무에 걸리게 되고, 결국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죽음에 이르게 된다고요. 요걸 다른 말로 또 바꿔서 얘기하면, 계명으로 이야기하자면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에 해당된다 그겁니다. 예? 그렇잖아요. 물질이 주인이 되면 물질이 우상이 됐다는 거예요. 우상이. 그 우상이 바꿔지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이 내 주인이 돼야지. 그거를 예수님이 이거 지금 교훈하시고자 두렙돈 사건을 이걸 만드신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한 여인의 헌신, 좀 전에 얘기했던 거, 내게 가장 좋은 것 드리기입니다. 내게 가장 좋은 것 드리기. 옥합을 깨는 게 그게 보통 일입니까? 그 옥합, 옥합이 그게 굉장히 비싼 겁니다. 그게. 예? 근데 그걸 드리는 거예요, 그냥. 주를 위해서라면. 예? 어떤 사람들이 평생 모은 재산을 갖다가, 예? 성전을 세운다니까 그 돈 다 갖다 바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뭐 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뭐, 예? 그 빌딩이 몇 개씩 되고, 예? 고급 승용차 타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은 이거 안 내놓더라고요.
근데 교회 그 세우는데 보면 다 가난한 사람들이 그냥 그 손끝으로 모은 그런 것들, 그 그런 것들을 그 갖다 바치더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거 안 아깝, 안 아깝, 안 아깝겠냐 그거예요. 응? 아깝지만 그 돈보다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때문에 그걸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도가 있어요. 그 제도가 뭐냐면 십일조 제도입니다. 십일조 제도. 그 십일조 제도를 통해서 십일조를 내가 바치느냐 안 바치느냐, 이건 말이죠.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나를 주인으로 섬기느냐 안 섬기느냐에 그거 시험거리예요. 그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냐 사랑하지 않냐, 그거 두 번째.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공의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요거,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십일조를 뭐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사람들 뭐 십일조면 지옥 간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는 오늘날 이게 뭐냐면 선악과입니다. 선악과. 오늘날에 우리, 우리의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선악과로 하나님이 주신 게 뭐냐? 그 십일조라 그 말이에요. 십일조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느냐 안 모시느냐에 그게 달려있다니까요. 그게. 그 마음을 하나님 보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일조의 개념은 창세기에서부터 다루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는요, 다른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소리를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내가 이 십일조 도표를 그릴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저한테 좀 다 오셔가지고 이 기초적인 신앙부터 좀, 이걸 좀 배워가지고 가서 좀 성도들에게 전하고, 그러면 좋은데 안 돌아오시니까. 세례에 관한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세례에 관한 내용 할 말이 많아요. 할 말이. 우상숭배도 마찬가지고, 십계명도 마찬가지고, 할 말이 많습니다.
일반 목사님들이 깨닫지 못한 그런 내용들을 나는 여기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 그 깊이가 달라요. 일반 목사님들 전하는 말씀하고 달라요. 왜냐하면 구 년 동안 제가 울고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 기도하면서 받아낸 말씀이기 때문에 깊습니다. 깊고 깊어요. 예. 수박 겉핥기 그거 아니에요. 깊어요. 예. 우물 파고 또 파고 그래서 얻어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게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건 그건 뭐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예? 최후의 만찬. 이거 뭐죠? 말씀으로 생명으로의 삶을 얘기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생명으로의 삶. 할렐루야. 어서 오세요. 오시냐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우리 내가 많이 사랑하는 목사님. 예, 예, 최후의 만찬. 이 최후의 만찬은 뭐 만찬 속에서 예수님이 뭘 주셨나요? 말씀 주셨죠, 말씀. 예. 떡 주셨어. 떡이 말씀이고, 예. 떡이 예수님의 몸이고, 몸이 예수님의 몸이 말씀, 말씀이고, 그 다음에 생명으로는 뭘 주셨냐? 생명으로는 포도주를 주셨어요. 포도주는 뭐냐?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포도주가 빙글빙글 돌면서 우리의 활력을 주잖아요. 그리고 취하게 만들어요. 그럼 뭐냐면 성령이 우리 속에 오시면, 예? 성령에 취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그걸 비유해서 그래서 포도주를 갖다 주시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말씀으로 생명으로의 삶을 이거 최후의 만찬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십자가 사건, 십자가 사건. 십자가 사건은 뭐냐? 순교의 삶이죠. 우리도 순교해야죠. 응? 에이, 너나 해라. 나는, 나는 겁나서 못하겠다. 이거. 그런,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순교는 순교할 때 되면 하나님께서 사로잡아가지고, 예, 아픈 줄도 모르게 그냥 순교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사로잡게 되면은 순교 다 하게 돼요. 예.
그걸 보여준 게 뭐냐면 스데반 사건이에요. 스데반이 죽을 때 얼굴에서 광채가 나더라고요. 광채. 이 광채가 나는데 이 생명의 빛이 막 발산되고 몸에서 희열을 느끼면서 죽는 거예요. 죽을 때 그냥. 예? 그 희열이 돌에 맞아서 아픈 것보다도 더 센 거예요. 더 세니까 그냥. 그러니까 스데반이 고백하잖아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시고 나에게 돌려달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생명의 빛이 강렬하게 비칠 때, 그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사로잡을 때 누구든지 다 순교할 수 있다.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교회 핍박하고 막 와가지고 이유 없이 시비 걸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술 먹고 와서 술주정하고. 나는 교회 처음 할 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었어요. 술 잔뜩 취해가지고 찾아와서 나한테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반복해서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그거를 하기를 한 시간을 넘게 하는 거예요. 앉아서. 그 다음에 이쪽 떨어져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바싹 붙어가지고서 얘기할 때마다 이 이빨이 빠져 침이 퍽 튀어 여기 다 튀는 거예요. 그냥. 예. 그거 다 막고 앉아가지고 다 들어주는 거예요. 예. 나는 거기서 하나님 앞에 합격, 합격 이렇게 봐요. 합격. <laughs> 더럽죠. 예? 그거 들어주려면 여기서 막, 예? 뭔가 막 치솟잖아요.
예수님, 예수님.
근데 그거 듣는 순간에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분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듣는 거예요. 예. 그 앉아서 들으니까 그 다음에는 다시는 와가지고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패스했어요. 예. 그 다음부터는 아예 오질 않더라고요. 예. 이 사람도 참 지독한 목사네 이렇게 아마 생각이 들었었나 봐요. 예, 순교, 순교가 생활 속에서 그런 데서도 이게 순교예요. 그게 순교지. 그게 뭐 다른 게 순교겠습니까? 네?
일곱 번째는 무덤 예수. 무덤에 들어가야죠. 무교병으로다가 만들어져야지. 무교병. 무교병은 죽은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그게 무교병이죠. 무교병. 죄의 몸을 멸하여 죄에게 종노릇 안함의 삶이에요. 죄의 몸을 멸하여 죄에게 종노릇 안 하는 삶. 죽게 되면은 마귀의 권세가 뭡니까? 가장 강력한 권세가 뭐냐? 살인이에요, 살인. 마귀가, 야, 내가 너 죽여, 죽인다. 그래, 죽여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 죽여. 그래서 죽였어요. 그래서 죽였는데 다시 살아났어. <laughs> 예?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이겼나요? 못 이겼나요?
죽인 거죠.
못 이긴 거예요. 못 이긴 거예요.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죽였는데 다시 살아나니까 죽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마귀가 패배한 겁니다. 완전히 마귀의 그 권세를 멸하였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마귀의 권세를 멸한 거예요. 마귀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마귀가 불불 떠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들 앞에 서면 우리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데 네가 할 게, 나한테 할 게 뭐가 있냐, 그리고 마귀 오면. 예? 그러니까 우리는 강력한 무기를 들고 있는 거예요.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우린 불사조야. 예? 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마귀가 달려 들어올 때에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걸 보여준 거예요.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뭡니까? 부활이죠. 부활의 주. 부활의 주. 부활하게 되면 새 생명으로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시잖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새 사람이 되었어요. 이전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셔가지고 팔 일 동안 하신 일이 이거예요. 이 일을 통해서 너희들도 이렇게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잘 해서 이렇게 성경 구절 다 뽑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